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있는 아무데야지 뼈아대 오랜만에 했죠. 원래 독서연구소가 뼈아대였는데, 예, 제가 진짜 거의 뭐 일 년 넘게 어, 뭐 독서연구소에 안 나오다가 진짜 뼈아대를 외치면서 다시 오랜만에 나왔죠.
뼈아대였지. <laughs> 음.
어, 이제 독서연구소는 개편을 할 겁니다.
음.
이제 개편 얘기는 저희가 이제 뒷부분에 말씀드릴 거고, 오늘 이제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랜만에 고 작가님이랑 이런저런 얘기 해보면은 제가 요즘에 반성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멍청한 내 자신을 되돌아본 거예요.
음.
그냥 내 자신도 아니고 멍청한 내 자신. 그 중에서 저는 고 작가님이랑 이거 찍기 전에 그냥 그래 그게 참 멍청했던 짓이지 했던 것 중에 대표적인 하나가, 여러분도 이거를 되돌아보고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소모적으로 안 살기를 바래서 찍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질없는 싸움. 이거를 살면서 왜 이렇게 부질없는 싸움을 많이 했는지 돌이켜보니까 내 인생이 아깝더라고요.
음.
저랑 고 작가님이랑 좀 공통 분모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특히 여러 가지 부질없는 싸움 있잖아요. 이제 대표적인 게 나 잘났다고 그거 증명하려고 상대방 깔려는 거.
음.
둘이 이거는 되게 <laughs> 비슷해요.
음.
고 작가님은 언, 고 작가님은 근데 그거 빨리 정리하고 은퇴했는데 언제 전성기였냐? 아고라 때 날렸었잖아요.
그렇지. 어, 옛날 때.
그때는 뭐 나는 그 게임도 안 되게 거의, 거의 장난 아니죠. 나는 명함도 그 네임드였어. 아고라 top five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냥 자기가 똑똑하고 다 병신들이라는 거야.
내 인생 최고 무식했을 때인데.
아니 진짜 그치?
<laughs> 아, 그럼 뭐 그때는 뭐, 아, 그 정도 됐지.
top five 되지 않았어 그때?
조회수가 뭐 장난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다 깔보고 너는 틀렸고 그때 장난 아니었죠 진짜.
어. 이게, 이게 자만심이 많이 있었지.
그냥 저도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그거 책 하나 한 권 더 읽었고 그 영어 단어로 좀 공부 하나 더 했다고 그냥 페이스북에서 옛날에 누가 뭐 쓰면은 이 새끼 너 그거 틀렸다 내가 한번 까줄게 이거를 한 오, 육 년 한 거예요.
뭘 모르면서. 음. 그렇지.
근데 그게 그 당시에는 되게 중요한 일이었는데 지금 뭔가 좀 차분해지고 성숙해지고 나고 그러니까 진짜 많이 배울수록 겸손해진다고 하는 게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살았나 싶어요.
굳이. <laughs>
네, 우리도 여러분들 제 주변을 이렇게 봐도 우리 직원들을 봐도 제 지인들을 봐도 제가 삼자고 요즘에 이런 반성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만히 듣고 있으면은 쓸모없는 걸로 엄청들 싸워요.
어. 음, 음.
그럼 저랑 고 작가님이랑 왜 저러나 <laughs> 그래요 그냥. 근데 그거를 저희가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었고, 근데 이렇게 반성해도 여전히 누가 우리한테 뭐라 그러면은 발끈하게 돼 있어요.
어. 그럼. 음.
근데 사람이라는 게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경쟁심이라는 게 있어서 그냥 그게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음.
근데 저를 자꾸 되돌아보면 되돌아볼수록 굳이 내가 얘랑 이걸 말싸움해서 무슨 뭘 얻겠다고.
음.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 그거 한다 그 사람 안 바뀌거든요.
음.
근데 그거예요. 그 다음에 더 심해졌던 게 진짜 빈수레가 요란하라고 책 조금 더 읽기 시작하니까 그게 더 심해졌던 것 같아요.
그렇지.
너 이것도 모르면서. 근데 요즘에 예를 들면 뭐 비만백서 같은 거 보면은 거기서 보면서 또 많이 반성했거든요. 그냥 공부하면 할수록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이렇게 산더미구나를 깨닫잖아요.
음.
그러면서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우리가 뭘 하던 간에 우리는 항상 최선을 하는 거예요. 절대적인 정답이라는 건 있을 수도 없고 어, 있을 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최선을 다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완전히 틀린 경우도 많아요.
그렇지.
역사적으로도 뭐 그게 한두 번 드러났습니까?
음. 아, 그럼. 음.
한두 번 드러났어요? 그건 뭐 예를 들면은 그냥 조금만 몇백 년만 내려가면은 옛날에 병원균을 어디서 다 옮겼어요? 병원에서 옮겼잖아요. 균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병원 가서 사람들이 살려고 갔는데 병원에서 죽은 거예요.
음.
그게, 그게 여러분 지금 말하니까 너무 우습고 바보 같고 멍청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우리 인류는 몇백 년을 살았을 거예요. 응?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있었던 신념들 계속 이런 것만 진짜 절대적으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랑 고 작가님이 결정적으로 깨달은 게 그 스펙트럼이라는 말을 깨달으면서, 스펙트럼 뭐 누구나 다 아는 말인데 어떤 의견에 어떤 진실에 어떤 원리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고 구십구 퍼센트일 수도 있고 뭐 운이 좋으면 백이 갈 수도 있고, 예.
음. 그러니까 어떨 때 카테고리식 사고를 하는지 어떨 때 스펙트럼 사고식 해야 되는지를 또 깨달은 거지.
네.
어.
그거를 깨달으면서 우리 뼈아대, 어, 뼈독자 여러분들은 진짜 이런 부질없는 멍청한 짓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건데, 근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안 하기가 어려워요.
저희처럼. 그렇지. 어.
그래서 이거는 주기적으로 같이 반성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죽을 때까지 수행하는 거지.
수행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또, 또 이거는 좋은 방향에서 또 나중에 가면 또 분명히 멍청하다고 할 건데 지금은 솔직히 멍청하다고 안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우리 회사가 나 다른 회사보다 잘 이렇게 안 되는 거가 엄청 질투가 나고 열등감이 생겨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저 회사 연봉이 육천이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더비도 사람을 뽑는데 그 낮지 않거든요. 우리가 이제 개발자 초봉으로 제시하는 게. 근데 막 요즘에 크래프톤 뭐, 뭐 잘 나가는 데도 쿠팡 이런 데들이 뭐 개발자들한테 연봉을 일억을 제시했다더라, 연봉을 이천만 원 올렸다더라. 그거면은 그걸 못하는 내가 너무 한심해 보여요. 그냥 이게 여러분은 아 그래 뭐 훌륭한 생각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그게 훌륭한 생각이 아니라 능력이 없는 게 너무 괴로워요.
능력이 없는 거지.
나중 지나거나 하면 그때 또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그런 게 또 돌아올 수도 있는데,
아니, 그 또 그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으니까. 어.
그 다음에 또 그것도 있어요. 요즘에는 약간 좀 이게 그 여러분 이 항상 에너지를 어떻게 이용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음, 음.
여러분 그 똥은 더럽잖아요. 마지막에 이제 배설물이니까, 그렇죠? 근데 똥은 되게 중요한 거름이잖아요.
음.
거름 없으면 식물들이 잘 못 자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이 리뷰를 통해서 그거예요. 이 멍청한 마음이 있으면서도 그게 없앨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도 분명히 헛소리 했을 거고 그저께도 했을 거고 또 우리 와이프한테도 상처를 줬을 거고 우리 엄마한테도 상처를 줬을 거고 고 작가님한테도 상처를 줬을 거고 우리 직원들한테도 상처를 줬을 건데 나는 모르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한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얘기 몇 번 했어요. 근데 돌이켜보면 또 줬어, 심지어. 근데 싸울 필요도 없었어. 근데 그게 없앨 수가 없는데 그거를 좀 에너지, 똥을 내가 막 집에 뿌리면 진짜 이거는 대폭망이지만 거름으로 쓰면 진짜 이렇게 좋은 게 없잖아요. 비료니까. 그래서 이런 마음을 좀 호승심이라고 끌어올려갖고 좋은 방향으로 쓰면 좋은 것 같거든요.
음.
요즘에 제가 제일 컴플렉스 느끼는 대상은 나보다 기부를 많이 한 사람들. 이거 고 작가님이 저한테 느껴요. 고 작가님이 나, 나 맨날 너 그거 부러워. 맨날 그래요.
아, 내가 닥치라고 얘기하지.
예, 맨날 부러워갖고 어 맨날 그래요.
내 앞에선 닥쳐라. 어.
새끼 난 너가 제일 부러운 게 일억 기부한 거라고.
딱 하나야. 하나 있어. 딱 하나.
근데, 근데, 저, 나, 근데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 아, 고 작가님이 나를 부러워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어.
근데, 근데 그게 뭐예요?
음.
저는 또 무슨 생각하고 있냐면은, 어떻게 십억을 기부하지? 막 그래요. 아, 저 사람 어디서 십억 나서 기부했지?
음.
저 사람 이거 막 그런 게 너무 멋있는 거야. 막 보면은 막, 막 어디에다가 막 누가 부지를 줘서 대학을 짓는다. 저 부지 어디서 나온 거지? <laughs> 그러면서. 그냥 그런 게 웃긴 게 뭐냐면은 저를 막 때로는 힘들게 할 정도로 질투가 나요. 이거는 좋은 방향인 것 같은데 이것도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제가 워낙 이게 오지랖도 넓고 질투심이 강하고 열등감에도 되게 취약해갖고 스스로 그런 걸 만들어요.
음. 음.
근데 저는 고 작가님이랑 좋은 동료, 가족이 있어서 그거 똥을 제 얼굴에 칠한 게 아니라 항상 거름으로 잘 쓰고 있는데 그 과도기적 과정이 있어요.
음.
이 똥이 좋은 건가 하고 냄새 맡다 코에 찍히는 과정도 있고 이 똥 괜찮나 하다가 똥통에 빠지는 경우.
음.
왜냐면 그거예요. 그런 과정이 있어요. 똥이 좋잖아요. 똥찌개를 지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거름 주러.
음.
근데 아직 똥찌개가 밭에 안 도달했는데 제가 엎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길에도 똥 <laughs> 버리고 내 몸도 똥 뒤집어 쓰고
가끔 많이 저도 치우고 그런 거.
아, 어, 어, 고 작가님도 똥 치우고 그 다음에 고 작가님이랑 저랑 같이 이 똥 좋은 건가 하다가 같이 빠지고.
<laughs> 어릴 때 그렇지.
이게 이게 이런 얘기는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걸 신박사 티비에서 하려다가 오랜만에 이제 뼈독자 여러분들이랑 대화도 할 겸, 예, 반성도 할 겸, 그 다음에 좀 연말이니까 요 얘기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업로드 요즘 잘 못했었고, 어, 변화도 있고, 또 연말이기도, 어, 연말이니까, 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돌아보셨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또 경계해야 돼요. 그 부질없는 싸움이라 그래서 진짜 필요한 싸움도 그걸 외면하고 도망치시면 안 됩니다. 저랑 고 작가님은 필요한 싸움은 목숨 걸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우리가 이거는 싸워서 이겨야 된다. 그런 거는 저는 지구 끝까지 가서도 합니다.
그래야지. 음.
절대 포기하지 않고 그다음에 잘못한 거는 빠르게 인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왜냐면 아까 말했잖아요.
음. 인정해야지. 어.
똥찌개 지고 가다 엎어진 경우가 한두 명이 아니고 똥찌개 지고 가다 엎어지면 나만 뒤집어 쓰면 되는데 누구 가게 앞에서 엎어져 봐요.
어. 어, 어.
얼마나 민폐입니까?
어. 야, 비유 찰진다.
에이, 이제 뭐 이 정도까지는 해야죠. 어? 내 똥인데 음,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이제는 <laughs> 별걸 비유를 다 하고 있네.
네. 그래서 우리 뼈독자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개편을 할 건데, 원래 이제 독서연구소 소장이 고영성 작가님이고, 진짜 제가 볼 때 제가 옆에서 봐도 판권 사는 거 보면 귀신 같거든요. 왜냐면 저는 고 작가님이 그걸 비즈니스하고 그걸 팔 거를 결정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닌 거는, 그러니까 대중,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힘주는 거는 고 작가님이 퀄리티 이하는 우리가 proposal 단계에서 산 걸 여러분 퀄리티 이하로 살 때가 있어요.
음.
우린 드랍해버립니다. 돈 주고 드랍해버려요. 우린 그 정도로 자부심이 있고 웬만하면 다 좋아요.
음.
근데 우리가 진짜 힘줘서 팔 때는 좋으면서 인기도 많은 거예요.
음.
이런 거 고 작가님이 가져오시면 이거는 근데 좋은데 책이 너무 술술 읽혀. 심지어 근데 난이도도 높아.
음.
근데 술술 읽혀. 이런 건 어떻게 이 사람이 갖고 왔을까 할 정도로 진짜 훌륭하구나.
좋은, 좋은 책이지, 그런 책이.
우리 영성이 형 진짜 훌륭하구나. 그래서 하는데 그래서 바빠요. 그 다음에 요번 연도 이제 상상스퀘어의 씨이오로 본격적으로 부임하면서 너무 사업이 많고 사람을 너무 급속도로 뽑고 있고 고 작가님이 진짜 몸이 다섯 개라도 부족할 정도여서 이제 독서연구소는 그다음에 이제 책 얘기가 상상스퀘어에서 너무 많아서 여기는 조금 뭘 가면 좋을까 저랑 고 작가님이랑 고민을 했어요.
음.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저도 좀 다시 나오고 시사, 시사 플러스 책.
음.
그러니까 세상 이슈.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이윤수 변호사, 우리 에이스 변호사 싱큐온에서도 그룹장으로도 활동한 이윤수 변호사가 정말 전형적인 polymath고 정말 똑똑한 친구거든요.
기대하셔도 됩니다. 어. 음.
그래서 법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법인데 고리타분한 게 아니라 여러분 이 판례를 보면 재밌는 게 너무 많고 기구한 사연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다음에 예를 들면 국민청원에 올라온 얘기, 이게 법적으로 뭐가 잘못된 건가, 그다음에 사회적 이슈들, 이거를 제가 같이 나와서 할 수도 있고 이윤수 변호사님 혼자서 할 수도 있고 해서 이제 그런 거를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이게 만약에 파일럿으로 조금 해보다가 조금 괜찮아지면 아예 채널명을 바꾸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사실상 기자 수준이 이 정도면은 취재를 할 수 있는 분들도 많이 모셔서 그게 여러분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원고 저희한테 투고를 하면 원고료를 드릴 생각도 있고요. 이건 이제 고 작가님이랑 저랑 이제 다 준비를 할 건데 일단은 파일럿식으로 세상 이야기 플러스 책.
세상 이야기만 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웬만하면 책으로 좀 근간을 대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뼈아대, 그다음에 독서연구소가 진화를 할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연말인데 많은 분들이 또 올해 또 코로나로 계속 힘들었고 내년에도 힘들 것 같거든요.
음. 상황이 지금 어.
힘내셨으면 좋겠고, 어, 저희는 이제 빨리 코로나가 조금, with 코로나가 좀 확실히 안정적으로 가면은 마스크 쓰고 여러분들이랑 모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셨죠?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고 작가님은 이제 거의 안 나오실 거고, 오히려 이제 독서연구소에는 저랑 이윤수 변호사님 위주로 나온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고 작가님 빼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